한국의 공격수 손흥민은 수년에 걸쳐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분데스리가에서의 경력 초기부터 토트넘 홋스퍼와 함께 프리미어 리그에서 밝게 빛날 때까지 손흥민은 기술적인 플레이, 스피드, 뛰어난 득점 능력으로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팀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의 상징이 된 토트넘에서 거의 10년을 보낸 손흥민은 새로운 도전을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유럽 전역의 빅팀들의 매력이 넘치는 가운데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맨체스터 시티가 3년 계약으로 손흥민 영입에 성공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전 세계 축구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번 계약은 두 클럽 모두에게 중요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국제 축구에도 폭넓은 영향을 미칩니다. 보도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을 에티하드로 데려오기 위해 엄청난 돈을 썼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많은 소식통들은 이적료가 8천만 파운드 이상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아시아 선수로는 최다 기록이자 손흥민이 가져오는 가치를 입증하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손흥민과 맨체스터 시티의 계약 기간은 3년이며 양측이 동의할 경우 1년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인상적인 연봉을 받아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선수 명단에 오르게 됩니다. 본 계약에는 급여 조항뿐만 아니라 상업적 권리, 개인 이미지 및 판촉 활동과 관련된 조항도 포함됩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을 결정한 데는 여러 이유가 있는데 모두 이것이 구단의 전략적 움직임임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공격 라인에서 다양한 포지션을 뛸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양측면 공격수는 물론 딥스트라이커나 중앙 공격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선수단을 구성하고 전술을 배치하는 데 있어 다양한 선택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양발 슈팅 능력, 속도, 지능적인 달리기 능력은 특히 맨체스터 시티처럼 유연성과 스타일 변화가 필요한 팀에서 과르디올라가 높이 평가하는 요소입니다. 손흥민은 다년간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며 상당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는 잉글랜드와 유럽의 대부분의 대형팀과 맞붙어 왔으며 이는 그가 최고의 경기에 대한 요구와 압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손흥민은 또한 인상적인 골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큰 경기에 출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는 트로피 경쟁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완벽한 추가 선수가 됩니다.
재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특히 아시아에서 영향력이 큰 상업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팬을 보유하고 있는 손흥민의 영입은 맨체스터 시티가 선수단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상업적 영향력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맨시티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잠재력이 많은 아시아 시장을 활용할 수 있으며 손흥민의 존재는 그들이 이 지역의 팬들에게 더 쉽게 접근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항상 경기를 읽고 효과적으로 전술을 실행할 수 있는 똑똑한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다양한 전술 시스템에 잘 적응하는 선수인데 이는 과르디올라의 철학과 매우 잘 들어맞습니다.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 유연성은 맨시티가 공격 옵션의 다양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빠른 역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성공적인 영입은 맨체스터 시티의 직업적으로뿐만 아니라 이미지와 재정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한다는 것은 이 팀이 공격에 있어 또 다른 품질의 선택권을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흥민, 에를링 홀란드, 케빈 데 브라이너, 필 포덴의 조합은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수 중 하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손흥민은 서포터나 공격 마무리 역할을 하여 상대 수비진에게 지속적인 위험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는 맨체스터 시티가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방어할 뿐만 아니라 챔피언스리그 우승 가능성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강력한 글로벌 브랜드를 구축해왔지만 손흥민의 합류로 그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손흥민은 축구 스타일뿐만 아니라 특히 아시아의 문화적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손흥민 영입은 축구팬이 많은 한국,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중요한 시장에서 맨시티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선수단에 합류하는 것도 맨체스터 시티의 상업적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존재 덕분에 새로운 스폰서십 거래, 광고 캠페인, 셔츠 판매 수익 모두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 진출을 원하는 해외 브랜드들은 손흥민의 매력에 힘입어 맨체스터 시티와 스폰서십 계약 체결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손흥민 영입 거래는 언론뿐만 아니라 팬, 전문가, 동료 선수 등 많은 이해관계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확실히 이 거래에 대해 매우 기뻐할 것입니다. 손흥민은 재능뿐 아니라 숭고한 플레이 정신과 경기장 밖에서도 겸손한 스타일로 사랑받는 선수입니다. 손흥민의 합류는 다가오는 시즌의 주요 타이틀을 정복하기 위한 여정에서 시티 팬들에게 더 많은 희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손흥민 같은 중요한 선수를 잃는 것은 분명 토트넘에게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토트넘이 선수단을 재편하고 새로운 인재를 찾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토트넘의 리더십과 팬들은 분명 후회할 것이지만 동시에 손흥민이 계속해서 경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거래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손흥민 영입은 전략적 움직임일 뿐만 아니라 팀의 야망에 대한 강력한 선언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의 플레이 스타일에 빠르게 적응해 머지않아 이 팀이 메이저 타이틀을 제패하는 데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은 두 구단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와 글로벌 축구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항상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경쟁이 치열한 토너먼트 중 하나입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하게 되면서 이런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리버풀, 첼시, 아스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같은 다른 팀들이 점점 더 강해지는 맨체스터 시티와 경쟁하려면 그들의 힘을 유지하고 향상시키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게다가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의 자존심이며 그의 맨체스터 시티 합류는 세계 축구에서 아시아 선수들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은 계속해서 아시아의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어 그들이 세계로 뻗어나가도록 노력하도록 격려할 것입니다. 동시에 이 거래는 유럽 팀들로부터 이 지역의 축구 인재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끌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손흥민 영입은 정상적인 이적 계약일 뿐만 아니라 글로벌 축구 통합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번 거래는 축구 재능이 더 이상 지역에 의해 제한되지 않으며 세계 어느 곳의 선수라도 충분한 노력과 결단력을 통해 자신의 경력에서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3년 계약을 맺은 손흥민은 세계 축구계에서 자신의 이름을 계속해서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손흥민은 펩 과르디올라 밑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재다능함과 플레이 경험을 바탕으로 손흥민은 공격 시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 입단을 결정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메이저 타이틀 탐색이었습니다. 현재 팀의 강점으로 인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FA컵, 특히 챔피언스리그와 같은 중요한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만약 달성된다면 이는 손흥민의 커리어에 기억에 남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